일단 소주 한 병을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에 가는 거야. 가서 소주를 병나발이 딱 들고 전화를 해. 받잖아? 그럼 딱 집 앞이야. 잠깐 나와. 하고 딱 끊어 그냥. 그냥 끊어. 그럼 사람이 궁금하게 돼 있어. 갑자기 왜? 이러면서 나오게 돼 있어. 근데 너한테 술 냄새가 팍 날 거 아니야? 그럼 사람이 일단 쫀다. 납득이 안 되잖아. 갑자기 와서 술 냄새? 뭐지 이거? 낯선데? 그때 딱 다가가. 딱 다가가! 그럼 걔가 처음에 무서우니까 뒤로 슬슬 물러난다고. 그러다 벽에 딱 부딪히잖아. 그럼 네가 오른손으로 벽을 딱 짚어! 그럼 걔가 완전 쫄아서 갑자기 왜 그래? 그런다고. 그때 딱 기습적으로 아무 말도 않고 그냥 가. 터프하게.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. 뒷모습이 컨셉이야. 여자의 뒷모습. 왠지 쓸쓸해 보이는 그런. 왜? 너무 함축적이야? 오케이. 그럼 딱 한마디만 해. 널 갖고 싶어. 딱 그래. 좀 더 세게 도발적으로. 내 아이 아빠가 되어줘. 꼭 그래. 아, 졸라 팜므파탈.